그 친구의 세계는 시와 음악으로 가득해. 쉿. 들어봐. 아. But the 노래를 따라가면 항상 거기에 있지 시인 아가씨, 당신은 정말 선택을 한 건가요? 이 신은... 처음 보는 시인데... 그분들이 썼던 거랑 전혀 다른 거야! 내부덤에 꽃을 바칠 필요 없어요. 여기서 영원히 잠들지도, 비서관래 갇히지도 않을 테니까. 물가 너머 라군 나의 높은 성벽을 넘는 바닷바람이 될게요. 불타는 쏙속새가세요 불타는 날개를 달고 페가수스 자리를 향해 노려하며 그분의 진정한 모습을 볼 거예요. 알아요. 제가 당신과 같은 길을 걷게 될까봐 두려우신 거죠. 모두에게 전해주세요. 그리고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이어가세요. 그동안 제가 항상 당신 곁에 있을 테니까 이 방은. 펑은... 커튼콜 무대예요. 이제 당신 차례네요. 넌 다른 세상을 볼수 있을 거야. 이 오만하고 가식적인 시인들아! 호기심과 음문을 빌려 세상에 나서겠지. 물가 너머 라군나에 높은 성벽을 넘는 바닷바람이 될게요. 다들 답변은 생각해보셨나요? 다가올 공판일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우린 비슷한 운명일지도 모르지만 른가됐습니다 수호신을 모독한 죄인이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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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실을 볼수 있으니까. 내 여름날은 영원할 테니까.